요즘 우크라이나와 러시아는 한창 전쟁 중이죠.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? 어려운 이야기를 쉽게 풀어볼게요. 우크라이나와 러시아는 마치 형제 같은 나라였어요. 오랫동안 함께 있었고 많은 것들을 공유했습니다. 하지만 점차 각자 다른 생각과 바람을 가지게 되었죠. 우크라이나, 즉 어린 형제는 자신만의 길을 가고 싶었어요. 다른 친구들과 놀고 싶었고 새로운 것들을 경험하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 그들은 나토라는 큰 클럽에 가입하고 싶었어요. 이 클럽은 많은 친구들이 모여서 힘을 합쳐 놀이터에서 안전하게 놀 수 있도록 도와주는 곳이었어요. 그런데 큰 형 러시아는 이런 상황을 별로 좋아하지 않았습니다. 러시아는 가족이 함께 있고 전통을 지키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했어요. 그래서 러시아는 우크라이나가 나토 클럽에 가입하려는 것을 좋아하지 않았고 이 클럽을 별로 좋아하지 않았습니다. 더 큰 문제는 크림이라는 놀이터였습니다. 이곳은 둘이 함께 놀던 공동의 놀이터였지만 러시아는 이 놀이터를 자신의 것으로 만들려고 했습니다. 러시아는 우크라이나가 더 이상 이곳에서 놀지 못하게 하려고 했어요. 이런 일들이 모여서 둘 사이에 큰 싸움이 일어났습니다. 우크라이나는 자신의 길을 가고 싶었고 러시아는 우크라이나가 자신의 길을 가지 못하게 하려고 했습니다. 그 결과 둘 사이에 큰 싸움, 즉 전쟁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. 전쟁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. 무고한 아이들이 죽고 다치고 있어요. 어서 빨리 전쟁이 끝나길 바래봅니다.